고운세상 코스메틱의 이주호 대표님께서 프로텍터십, 우리는 서로의 버팀목이다 라는 주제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소개받은 고운세상 코스메틱의 이주호입니다. 어, 오늘이 제가 올해 아마 외부에서 그 이렇게 공개적으로 강연을 하는 마지막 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조금 더 회사 경영에 어, 시간을 좀 더 할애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결정을 내렸고요. 어, 여기 제가 준비한 영상에 보면 이렇게 숲속 사진이 나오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버팀목입니다 라는 이제 문장이 나오는데, 그 저희 회사는 닥터지라는 브랜드로 아마 여러분들 어, 한번 좀 들어보셨거나 또는 써보셨을 것 같아요. 그 특히 뭐 군대 가 <laughs> 다녀오신 남성분들은 피엑스에서 많이 또 저희 제품을 구매를 하셨을 거고, 어, 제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그 고운세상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씨에프오로 왔다가 씨이오를 거쳐서 이제 대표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합류했을 당시만 해도 저희 회사가 매출이 백억이 좀 안 됐어요. 화장품 사업 매출이. 어, 네, 작년 기준으로 약 이천삼백억 정도 해서 십 년 동안 한 스물세 배 이상 성장을 했고, 또 저희 회사가 그 출산율이 높기로 좀 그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이긴 한데 저희 회사 사내 합계 출산율이 이 점 칠 명입니다. 그 당시에 저희 직원이 한 백팔십 명 정도였는데, 어, 일 년 반 사이에 스물아홉 명의 아이가 태어났어요. 좀 많이 태어났죠. 막 어떨 때는 한 주에 세 명이 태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 집에 딸아이가 아빠네 회사는 보육원이냐 막 이런 <laughs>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저희는, 음, 그래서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성장을 멈추지 않고 스무 배 이상 성장을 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높은 출산율, 출산율이라는 게 사실은 하나의 작은 지표지만 그게 상징하는 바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도 인간도 유기체고 동물이기 때문에 모든 유기체는 자기가, 어, 그 생존에 유리한 환경에서 개체를 번식하려는 본능이 있거든요. 어, 근데 내가 살기도 힘든데 어, 어떻게 애를 낳아서 키울 생각을 못 하잖아요. 어, 근데 회사를 다니면서 회사의 많은 직원들이 그렇게 많은 아이를 출산을 했다는 거는, 어, 직원들이 마음 놓고 아이를 낳고 키울 수 있는 환경을 회사에서 제공해 준 거 아닌가라고 밖에서 얘기합니다. 제가 얘기한 건 아니고 <laughs> 밖에서 그렇게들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어, 우리가 뭘 했지? 라고 이제 하면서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우리가 복지제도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회사의 복지제도. 근데 이제 저희 회사는 복지제도라는 표현 대신 보호제도라고 합니다. 직원 보호제도. 근데 왜 그런 표현을 쓰냐 하면 저는 회사가 그 직원을 보호한다라는 게 뭐 어디 넘어질까봐, 다칠까봐, 아플까봐 이런 게 아니라 그 직원들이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회사의 일을 통해서 성장을 해서 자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게, 그리고 자기 가족을 지킬 수 있게 해주는 게 저는 회사의 진정한 보호 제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 회사에 예를 들면 뭐 육아휴직을 이 년을 간다든가 출사, 아, 임신을 하면 임신이 확인된 순간부터 출산휴가를 들어가는 날까지 전기간 두 시간 단축 근무를 한다거나, 배우자가 임신을 해도 어, 막달에 그 출, 단축 근무를 시켜준다거나, 뭐 난임 치료비를 전액 지원해준다거나, 또는 저희는 재택근무 중에도 야근을 인정합니다. 어, 뭐, 그거 어떻게 알아요? 내가 뭐 그 친구 집에 가서 <laughs> 지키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본인이 나는 재택근무, 저 얘가 주 이 회 재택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재택근무 중에 야근을 했다라고 어, 인사관리 그 시스템에 등록을 하면은 그대로 다 뭐, 뭐 관리자 승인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어, 그리고 재직 중에 중, 중증 질환에 걸리면 최대 일억 원까지 회사에서 지원을 하고 최장 일 년간 유급휴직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육아휴직 중인 직원들은 회사의 어떤 송년회라든가 여러 가지 행사가 있을 때 항상 초대를 합니다. 어, 뭐 여러 가지 이런 제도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런 제도들을 회사가 왜 할까요? 어, 회사가 자선단체라서 그렇진 않습니다. 저는 어, 저희가 또 하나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제도 중에 하나가, 가족 중에 그 간병이 필요한, 돌봄이 필요한 가족이 있으면 어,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돌봄 휴직을 하거나 재택근무를 하면서 그 주 오 회 재택근무를 하면서 집에서 가족을 돌보면서 근무를 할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어, 회사에서 그런 제도를 그렇게 남발하면, 남용하면 생산성에 문제 있지 않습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누구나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 다 살다 보면 의도치 않게 어려운 일을 겪게 돼요. 가족 중에 누가 아프다거나 내가 아프다거나 집에 갑자기 뭐 전세금을 올려줘야 된다거나 여러 가지 경제적인 건강이라든가 이런 어려움에 봉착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 회사가 작은 도움이라도 준다면, 회사로부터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지 않을까요? 음. 사실 그렇잖아요. 직장 다니면서 내가 무슨 뭐 비트코인에서 주식해서 돈을 엄청나게 벌지 않는 한 갑자기 내가 큰 병에 걸렸어. 연간 치료비가 일억 가까이 나와. 그거 어떻게 감당해요? 쉽지 않잖아요. 음. 아이가 아파. 부모님이 편찮으셔. 근데 간병인도 못 써. 나 출근해야 돼. 맞벌이 해야 돼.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지원을 해준다? 보호를 해준다? 그럼 여러분들 어떤 생각 들 것 같아요? 저는 우리가 회사에 나와서 업무에 몰입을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뭐 회사에 뭐 불필요한 일을 시킨다거나 상사가 뭐 회의를 쓸데없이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집에 문제가 있거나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때 일에 집중할 수 없거든요. 그런 거를 회사에서 다 지원을 해주고 보호를 해준다. 그러면은 우리가 할 일은 뭐가 있을까요? 일에 집중할 수밖에 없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십 년 동안 필요한 제도를 하나씩 하나씩 도입을 했습니다. 직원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의지할 수 있는 제도들을 하나씩 하나씩 설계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는 그 지금도 직원이 입사를 하면 첫날 제가 직접 오리엔테이션을 하는데 그때 꼭 빠지지 않고 하는 얘기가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의 성장에만 신경을 써라. 회사는 여러분의 성장을 위해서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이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인데 그거를 활용하고 안 하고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바로 여러분에게 달려있다. 근데 회사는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저는 그 저는 아이엠에프 직후에 회사를 굉장히 어렵게 취업을 했거든요. 구십구 년에 졸업을 하고 취업이 안 돼서 취준생 생활도 하다가, 근데 입사를 하고 났더니 회사가 계속 구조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습을 밟았던 부서가 사십 명이었는데 제가 그 회사를 약 사 년 다니는 동안 사십 명이 다 회사를 그만뒀어요. 그때 전 깨달았어요. 아, 이제는 더 이상 회사가 개인의 고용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시대가 끝났구나. 왜냐하면 아이엠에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지금 일본처럼 평생 고용, 평생 직장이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회사로 이직하는 거는 굉장히 드문 일이었어요. 외국계 회사가 아닌 한. 헤드헌터라는 직업도 그렇게 많지 않았던 시절이고. 근데 아이엠에프를 기점으로 세상이 바뀌었어요. 회사가 더 이상 개인을 지켜주지 못해요. 그러면 회사는 뭘 해줘야 될까요? 직원들에게. 평생을 지켜주지도 않을 거면서 일만 시켜?
뼈를 갈아 넣으라 그래요? 어, 그 unfair하지 않아요? 불공평하지 않아요? 뭐 직원들한테 열심히 하게 일을 시킬 거면 회사도 뭐 주는 게 있어야지, 직원들한테. 그래야 공평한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회사에서 네가 성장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다 제공할 테니까 네가 그거 다 받아 먹어라. 근데 그게 회사에 과연 손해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환경을 조성해주면 직원들은 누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까요? 회사를 위해서? 대표를 위해서? 아닙니다. 본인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그러면 누구한테 그게 결과적으로 도움이 되죠? 직원 개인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지만 회사에도 도움이 되죠. 시켜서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데. 성장의 가장 좋은 방법은 일을 통해서 성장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저희는 직원들이 스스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많이 제공을 해요. 저희 회사에 에이에이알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거는 뭐냐 하면 After Action Review라고 해서 미국 해병대에서 작전이 끝나고 나면 그 작전에 대해서 리뷰를 하는 제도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착안을 했는데 어, 일을 하다 보면 회사에서 여러 부서의 직원들이 같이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하나의 프로젝트로 묶어서 일정 기간 동안 그 프로젝트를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리더들도 거기서 선발을 해요. 단 팀장급 이상 리더는 그 프로젝트에 직접 관여를 못합니다. 스폰서 역할만 할 수 있고, 그러면 팀원들로 구성된 여러 부서의 사람들이 그 중에 리더도 뽑고 비-, 프로젝트에 대한 예산, 계획 그런 거를 임원들 앞에서 발표를 해요. 그리고 중간 보고하고 끝나고 나면 종료 보고를 하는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사실은 직원들이 많이 성장을 해요. 회사는 뭐만 해주느냐? 필요한 예산 지원해주고 필요한 인력 그리고 기간. 그 나머지는 그들이 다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에 올리브영에서 유월 달에 파워팩 행사에 참여를 했는데 그때 그 에이에이알 프로젝트의 막내가 입사한 지 육 개월 된 신입사원이 짱구 콜라보 아이디어를 제안을 합니다. 그 친구가 짱구 매니아였어요. 그리고 그 해에 올리브영에서 한 달 동안 이백삼십억 원의 매출을 올립니다. 지금까지 깨지지 않는, 아마 향후에도 당분간 깨지지 않을 단일 브랜드, 올리브영 역사상 단일 브랜드 월 최고의 매출액입니다. 그 이후에 제가 알기로는 백오십억 이상 나온 브랜드가 없어요. 그것도 저희 브랜드지만. 근데 그 과정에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는 직원들이 성장을 한다고 믿고, 근데 회사는 그러면 뭘 해줘야 되느냐? 직원을 믿어야 돼요. 왜 믿어야 되느냐?
여러분들 다 여기 직장 생활 하시고 뭐 경영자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저는 그랬어요. 신입사원 때부터 상사가 나를 믿어주면 왠지 더 열심히 하고 싶었어요. 왜? 그 사람의 기대, 그 사람의 믿음을 저버리고 싶지 않아서. 그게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정상적인 인간이라면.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저는 그 인간의 선의에 기대를 했습니다. 물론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선의에만 기대는 하진 않아요. 저희도 나름대로의 시스템이 있고 직원들이 열심히 할 수밖에 없나. 왜냐하면 분명히 저는 선의를 믿지만 인간은 또 어, 악한 동기도 있어요. 누구나. 어떤 환경에서는 선의가 더 발현되기도 하고 어떤 환경이 되면 악의가 더 발현되기도 하지만 하지만 회사에서는 기본적으로 선의에 기대를 하되 악한 행동이 나오는 거를 어떻게 통제하고 규제할 거냐. 그래야 프리 라이더가 안 나오고 월급 루팡이 안 생기고 공정성의 시비가 안 생기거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전 직원이 하는 일을 동료들이 다 압니다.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면 음, 상반기, 하반기에 어, 동료들, 팀 단위로 동료들 앞에서 자기가 한 업무에 대한 발표를 해요. 내가 올해 세운 목표가 뭐였고 이거를 어떻게 실행을 했고 그 과정에서 뭘 배웠고 이런 것들을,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런 성과를 만들어냈는지. 근데 팀장 한 명한테 reporting하는 거는 쉬운데 동료들 앞에서, 나랑 같이 하루 종일 일하는 동료들 앞에서 나의 성과, 내가 일을 어떻게 했는지를 얘기하는 거는 사실 속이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쭉 한 내 동료 열 명의 발표를 듣고 나면요, 내가 우리 팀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를 스스로 자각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자기 인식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본인이 써낸 평가 결과가 관리자가 최종적으로 승인하는 평가 결과랑 크게 차이 안 나요. 그리고 저희는 그 목표가 어, 평가 자체보다는 내가 발표를 통해서, 그리고 동료들의 발표하는 걸 보면 알잖아요. 누가 일 잘하고 못하는지 자기들끼리 알거든요. 그러면 일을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 자기 성과관리, 목표관리, 성과관리를 하는지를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배우죠. 그것도 저는 배움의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직전 연도에 최하 등급을 받았던 친구가 그 다음 해에 최고 등급을 받는 사례도 나옵니다. 그 친구는 주니어라서 자기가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몰랐을 뿐이에요. 열심히 안 한 게 아니라. 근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옆에 훌륭한 동료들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보고 배우니까 이 친구가 실력이 갑자기 확 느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화장품 회사다 보니까 제품을 개발해서 출시를 하는데 개발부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기획한 제품을 전 직원이 사전에 품평을 합니다. 출시 전에. 그래서 오 점 만점에 사 점 삼 점이 넘지 않으면 출시가 안 돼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상품 기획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육 개월 동안 정말 고생해서 출시하려고 딱 준비한 제품이 동료들한테 평가를 받았는데 한 백 명 넘는 동료한테 평가받거든요. 사 점 삼 점이 안 돼서 출시가 안 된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기분이? 저 같으면 그 회사 못 다닐 것 같거든요. 창피해서. 어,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 디자이너들도 다 평가받습니다. 영업사원들은요, 저희가 매일 아침 여덟 시가 되면 전날 채널별, 품목별 매출액이 전 직원한테 다 뿌려져요. 자동으로. 다 뭐 쿠팡, 올리브영 다 스크롤링 해가지고. 음, 그러면 팀별로 영업 담당자가 어느 친구가 쿠팡 맡고 있고 어느 담당자가 올리브영의 스킨케어 카테고리 맡고 있는지 다 안단 말이에요, 자기들끼리. 그럼 그 사람 어떻게 했어요? 스트레스 되게 받겠죠. 어, 스트레스 받아야죠. 그것까지, 그것까지 면제해 줄 수는 없어요. 어, 저는 회사가 해야 되는 역할은 직원들을 스트레스 안 받게 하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성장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의 가장 큰 스트레스는 뭐였냐면 정말 성장 욕구가 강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저한테는 가장 큰 골칫덩어리예요. 왜냐하면 그런 친구들은 계속해서 성장의 기회를 주지 않으면, 제가 그런 비유 많이 합니다. 그런 친구들은 그 매일 피가 뚝뚝 떨어지는 선혈이 낭자한 신선한 고기를 던져주지 않으면 우리를 뛰쳐나갈 사자라고. 다 익은 거 스테이크 맛있게 해서 구워주면 재미없어서 나가거든요. 그런 친구들한테 어떻게 도전적인 환경, 도전적인 기회를 계속해서 부여할 거냐. 이게 사실은 어, 관리자들이 고민해야 되는 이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희가 재작년에 그 신입사원 공채를 했는데 열 명을 모집을 했는데 삼천 명이 지원을 했어요. 저희가 분당에 있거든요. 사실 제가 예전에는 고민이, 야, 어떻게 해야 분당까지 직원들을 내려오게 하지? 이게 고민이었는데 <laughs> 요즘은 뭐 그런 고민 잘 안 합니다. 음. 근데 회사가 그렇게 알려졌어요. 고운세상 가면 좀 빡세긴 한데 저희 직원들이 그럽니다. 달콤 살벌한 회사라고. 밖에서 보면 굉장히 막 복지 화려하고 막, 막 워라밸 좋을 것 같은데 막상 와보면 어, 진짜 살벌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위에서 누가 강압적으로 막 지시하고 감시하는 게 아니라 다 열심히 달리니까 자기도 안 달릴 수 없는 분위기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어, 몇 년 다니면 저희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친구들이 삼, 사 년 지나면 뭐 올리브영으로도 가고 뭐 아모레 엘지, 뭐 저희 최근에 로레알에 인수가 됐거든요. 로레알에 저희 회사 출신들 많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만났어요, 그 친구들. 멀리 못 갔네 이러고 <laughs> 또 만났네 이러고. 어. 근데 아무튼 저는 그게 저한테는 자랑이에요. 저희 회사에 입사해서 어, 몇 년 그렇게 잘 트레이닝 받고 성장해서 좋은 더, 어, 그 도전적인, 어, 기회를 찾아서 가는 친구들을 보면은, 어, 뿌듯하기도 해요. 뭐 한편으로 좀 아쉬운 부분도 당연히 있지만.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친구들이 앞으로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래서 고운 세상을 다니면 내가 특히 주니어 시절에 많이 그 성장을 해서, 어, 고운 세상 출신들이 어디를 가나. 실제로 저희는 업계에서 그런 평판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콜도 많이 받고요. 고운 세상 출신들을 일 잘한다. 근데 그게 단순히 스킬만 뛰어난 게 아니라 협업을 되게 잘한다 그래요. 왜냐하면 저희는 모든 제도가 다 협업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인센티브 제도도, 어, 제가 와서 바꾼 게 개인별, 팀별, 부서별 차등 다 없앴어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모두가 다 똑같은 퍼센트로 받아요. 연말에. 회사가 전체 목표가 달성이 되면. 달성 못하면 아무도 못 받습니다. 자기 혼자 우리 팀이 아무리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초과해도. 어, 물론 이게 이제 아직까지는 저희가 뭐 규모가 작고 단일 브랜드 위주로 운영돼 왔던 회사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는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저는 그렇게 제도를 만듦으로써 모든 부서가 협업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어요. 우리 팀 혼자 아무리 잘해봤자 안 되고 같이 우리 회사가 전체가 잘 돼야 나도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놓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해요. 저희 회사는 승진을 하려면 본인이 손을 들고 승진하겠습니다 하는데 심사를 할 때, 발표할 때 한 삼십 퍼센트의 가중치가 당신의 전문성으로 옆에 동료를 어떻게 성장시켜서 그 동료가 어떤 성과를 냈는지를 입증해야 돼요. 임원들 앞에서. 그걸 입증 못하면 승진 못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내가 타인을 위해서, 동료를 위해서, 팀을 위해서, 조직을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조직에서 인정을 받게 조직 구조를 설계를 해놨어요. 제가 아까 인간의 선의를 믿는다고 했지만 어, 선의가 발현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전에 회사에서 굉장히 레퍼런스가 안 좋았던 친구들도 저희 회사에 와서 다 일을 잘해요. 실제로 저희는 레퍼런스 체크를 하거든요. 최종 합격하고 이제 통보하기 전에 본인 동의를 받아서. 안 좋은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내용 다 들어보고 그냥 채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 친구는 그런 조직에 있었으면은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제가 직접 그 친구를 면담을 해서 심지어 세 시간 반 한 친구도 있어요. 저, 제가 직접 일 대일로. 그래서 아, 이 친구는 그럴 수밖에 없었겠다. 그러면 채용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그런 친구들이 저희 회사에 들어오면 다 동료들과 잘 어울리고 성과도 잘 내요. 왜냐하면 그런 환경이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람은 누구나 선의와 악의가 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조직에 가서 옆에 동료를 경쟁자로 생각하고 짓밟고 내가 돋보여야 내가 살아남을 수 있겠다?
저라도 그렇게 하죠. 살아남아야 되는데. 근데 어, 이 회사 왔더니 그게 아니야. 어, 나보다 팀을 먼저, 그리고 내 동료를, 가끔 가, 그 경력으로 들어온 <laughs> 친구들이 처음에 좀 놀래요. 이제 삼 개월 지나면 제가 면담하거든요. 그 수습 끝나고 이제 제가 저희 회사 가디건 이렇게 입혀주면서 일 대일 원앤원을 하는데 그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처음에 와서 당황했던 게 이 회사는 서로 도와주지 못해서 안달이 막 가만히 있는데 와서 뭐 필요한 거 없냐, 내가 뭐 도와줄까 막 이래서 처음에 놀랬대요. 이런 회사 처음이라고. 근데 그게 저희 회사의 모든 직원이 다 착해서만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 그렇게 행동해야 회사에서 인정받고 본인한테 기회가 오니까 그렇게 행동하는 거죠. 음, 그리고 저는 그게 그 직원도 성장시키고 옆에 동료도 성장시키고 팀이 성장하면서 함께 서로를 지켜줄 수 있는, 버팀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에이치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 여기 계시는 분들 에이치알 쪽에 많은 종사자분들이 계시지만 음, 저는 그 심리학 책을 많이 읽은 편이고 뭐 또 진화 심리학, 진화 생물학 이런 책도 많이 읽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결국은 동물이거든요. 어, 그리고 우리 안에는 뇌가 세 가지 뇌가 있다 그러잖아요. 뭐 그 뭐 파충류 뇌도 있고 뭐 포유류 뇌도 있고. 근데 사람이 평상시에는 멀쩡하다가 스트레스 상황이 되면 되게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도 있어요. 소위 우리가 그걸 또라이라고 하죠. 전문 용어로. 직장마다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내면을 들여다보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럼 회사는 뭘 해야 되냐? 그런 사람이 그런 상황에 노출되지 않게 만들어야 돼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누구나 내면이 안타깝게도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그런 상황에 처하면 그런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부하 직원한테 심한 말을 하고 모욕을 주고, 왜? 자기가 지금 불안하거든요. 그런 상사들은 자기가 불안하고 자기 자리가 위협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자기보다 약한 상대를 공격합니다. 그거를 이제 그 뭐 전환 공격이라고 심리학에서 얘기를 하던데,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사장한테 임원이 깨지고 나오면 막 팀장 불러서 막 뭐라 하잖아요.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회사가, 물론 여기 계시는 분들이 창업자이거나 오너거나 대표 씨이오가 아닌 한은 전부 다 뜯어 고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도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서 직원들이, 구성원들이 그런 어, 아주 그 극한의 스트레스 상황에 놓여서 어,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하지 않게끔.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느냐? 제가 아까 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은 수십만 년 동안 그 공동체 생활을 해왔거든요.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개인 각계로 이렇게 막 하는 게 사실은 얼마 안 된 거예요. 굉장히 우리한테는 이질적이고 이게 스트레스 상황이에요. 인간은 수십만 년 동안 수집, 채집, 수렵 생활을 하면서 그 백오십 명 단위로다가 모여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뭐라 그러죠? 중대를 영어로 컴퍼니라 그러죠. 빵을 같이 나눠 먹는. 그래서 백오십 명이 딱 그 서로 적정한 인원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수십만 년 동안 살아온 인류가 갑자기 조직이 몇만 명이 되고 그 안에서 각자 개별 독자 생존해야 되고, 그러니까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그거를 에이치알적으로 어떻게 풀어줄 거냐. 뭐 이거는 그냥 중요한 건 아닌데 저희 회사는 이런 거 합니다. 어, 워크샵을 회사 전체 직원이 안 가요. 네 명씩 조를 짜서 또래들끼리, 동료들끼리. 그래서 본인들이 가고 싶은 곳을 가게 하거든요. 뭐 해외도 가기도 합니다. 몇 년에 한 번씩. 근데 그걸 왜 하느냐? 서로 다른 부서에 한 명씩 가요. 뭐 개발 부서 한 명, 영업 부서 한 명, 마케팅 부서 한 명, 지원 부서 한 명. 그렇게 해서 해외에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갔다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자기들끼리 엄청 친해져요. 동기들보다 더 친해져요. 그래서 업무 협조를 뭐 하지 말라 그래도 자기들끼리 막 해요. 갔다 와서 막 뒤풀이도 하고 정기적으로 모임도 갖고. 그리고 저희가 매주 수요일이 두 시간 점심시간이에요. 두 시간의 런치타임에서 두런두런이라고 하는데 그거 왜 하느냐? 어, 우리가 한 시간 좀 빠듯하잖아요. 식당 가서 밥 먹고 뭐 커피 마시고 뭐 사갖고 들어오기 바쁜데 일주일에 하루를 두 시간을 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밥 먹고 엄청 자기들끼리 얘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저희가 팀팀데이라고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서로 다른 팀이랑 밥을 먹는 시간인데 그거 회사에서 비용 다 지원해줘요. 주로 자기들끼리 알아서 수요일 날 합니다. 왜냐하면 두 시간이나 주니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평상시에 업무적으로만 대화하던 사람들이 두 시간 동안 밥을 먹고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집안 얘기도 하고 가정 얘기도 하고 뭐 막 그 자기 개인 얘기도 막 해요. 그래서 되게 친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회사가 아니라 어떨 때 보면은 뭐 쟤네 무슨 친구인가? 뭐 가족인가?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인류의 본성에 적합한 행동이에요. 우리는 절대로 혼자서 살 수 없는 존재거든요. 근데 나와 같이 일을 하는 동료가 가족 같고 친구 같아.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졌을 때 내가 도와주고 싶어. 저희는 육아휴직 들어가면 뭐 그런 회사도 있다 그래요. 아, 지금 바빠 죽겠는데 뭐 또 애를 낳으러 들어가. 뭐 <laughs> 물론 회사에서 이제 사람 구해주겠지만 또 그 사람이 들어와서 적응하고 어렵잖아요. 근데 저희는 뭐 또 저희 평균 연령이 삼십 대 초중반 이렇게 그 젊은 친구들이 많고 또 이제 회사, 화장품 회사다 보니까 여직원들이 많아서 그런지 어차피 나도 언젠가 저 순서가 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저 친구가 없는 동안 내가 더 열심히 해서 회사를 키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하고요. 물론 회사에서 대체 인력 당연히 뽑긴 하지만 어, 그래도 어찌됐든 당분간은 업무 공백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게 평상시에 그런 인간관계가 없었다면, 그리고 내가 평상시에 저 친구가 내 경쟁자였다면 그렇게 생각 안 하겠죠. 어, 근데 회사의 모든 제도나 시스템이 다 어, 개인보다는 팀, 나보다는 동료를 생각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그런 게 가능했고, 그래서 저희가 십 년 동안 사실은 위기가 없지 않았겠죠. 뭐 사드 사태도 있었을 거고 코로나 위기도 있었을 거고 여러 가지 회사의 위기 때마다 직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내일처럼 같이 옆에 동료 돕고 그렇게 해서 일을 지금까지 해오다 보니까 어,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어, 성장을 멈추지 않고 여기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하자면 저는 어, 인간의 본성에 대한 공부를 좀 해야 된다, 우리가. 그리고 인간의 본성 중에서 착한 본성이 발현되게 하려면 우리 회사의 현재 여건에서 상황에 맞는 에이치알 제도를 어떻게 설계를 할 건가. 어, 그거를 고민을 어, 하고 같이 실행에 옮기면 어, 어, 저는 그렇게 해서 십 년 동안 경영을 했는데 어, 지금까지는 음, 효과를 봤다고 그렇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고요. 혹시 질문을 받아도 되나요? 혹시 있으시면.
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혹시 저쪽에 계신데 지금 마이크가 따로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어, 네, 마이크 전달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없으시면은 말... 아, 그러신가요? 그냥 일어서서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 아, 네. 네, 강연 잘 들었습니다. 어, 그 대표님께서 십 년 그리고 이십 년 후에 이루고 싶으신 꿈이 궁금합니다.
네. 아, 꿈이요? 저는 어, 저랑 같이 일했던 친구들이 어, 우리나라 화장품 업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산업계에서 어, 나중에 좋은 리더가 돼서 저희 고운 세상에서 배웠던 이런 프로텍터십을 다른 조직에 가서 그 이렇게 실현하는, 구현하는 그런 경영자가 한 백 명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제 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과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